네, NLCS 친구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 배웠던 마술에 대해서 이제 연출과 해법에 대해서 이제 영상을 찍어서 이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좀 일단 세팅이 필요한 마술이에요. 일단 아무 문양이 상관없습니다. 문양 4가지죠. 하트, 스페이드, 클럽, 다이아. 이 4개의 문양 중에서 하나를 선택을 하고 A부터 2, 3, 4 이 4장의 카드를 준비를 해주시고, 그리고 이제 아무 의미 없는 이제 아무런 카드 한 장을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5장의 카드가 준비가 되겠죠. 자, 이렇게 준비가 됐으면 이제 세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무 의미 없는 카드, 에이스 카드, 전 에이스로 선택을 했습니다. 아무런 카드를 사용해도 상관없어요. 자, 의미 없는 카드 하나, 그 다음에 에이스 2, 3, 4 이렇게 준비를 하면은 이제 우리가 세팅한 카드가 이제 있고, 이때 이제 세팅한 카드를 이제 카드 위에 올려놓기 전에 이제 우리 오늘 배웠죠? 브레이크가 이제 들어갑니다. 이제 새끼손가락으로 브레이크를 살짝 걸어주고 그대로 카드를 덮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브레이크가 걸렸어요. 처음에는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들어가고 뭐 이렇게 들어가고 왜 그럴 거예요. 근데 이제 연습을 계속 하다 보면 이제 브레이크 잡는 그 폭이 좁아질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자, 됐죠? 새끼손가락으로 브레이크를 걸었습니다. 자, 이 상태가 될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관객에게 가서 이제 마술을 보여주는 거예요. 이제 이때 새끼손가락 브레이크를 한 상태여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카드가 이제 4장이라는 걸 보여줘야 돼요. 그래서 천천히, 빠르게 하지 말고 천천히 하나, 둘, 셋, 4장 이렇게 해서 4장을 보여줍니다. 이때 저는 지금 브레이크를 걸어 있는 상태예요. 브레이크를 건 상태에서 카드 이렇게 세주는 거예요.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이게 조금 힘들 수 있거든요. 근데 천천히 연습하면 다 됩니다. 저도 돼요. 그러면 우리 NLCS 오늘 수업했던 친구들 다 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4장을 보여주고 다시 카드를 정리해 줍니다. 근데 계속 기술은 걸어져 있는 상태예요. 여기 기술 걸어져 있는 상태. 자, 그리고 이제 반대손으로 카드, 우리 브레이크 걸었던 이 카드를 다 잡습니다. 다 잡아요. 다 잡고 카드를 뒤집습니다. 뒤집어요. 자, 이때는 기술이 안 들어갑니다. 다행히 좋아요. 기술이 안 들어가니까. 자, 그 다음에 카드를 이제 4장을 밑에 깔 거예요. 내려놓을 건데 왼쪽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왼쪽에서. 왼쪽에 하나, 둘, 셋, 넷. 4장이죠. 자, 근데 관객의 입장에서는 이게 에이스 2, 3, 4로 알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실제로는 의미 없는 카드 에이스 2, 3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마술을 또 진행을 할 거예요. 자, 먼저 우리가 실제로 관객한테 말할 때는 하트 4라고 말을 해줍니다. 실제로는 하트 3이에요. 자, 하트 4를 맨 아래다가 놓겠다고 합니다. 네, 하트 3, 하트 3 맨 아래 놔요. 근데 말할 때는 하트 4를 맨 아래로 놓겠습니다 라고 해요. 자, 그리고 신호를 주면은 하트 4는 맨 위로 올라오게 됩니다. 맨 위, 이런 식으로. 그리고 한번 또 뒤집어요. 뒤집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번엔 하트 3을 맨 위에 올려놓는다 그래요. 실제로는 하트 2예요. 자, 말할 때는 하트 3이라고 말을 해야 돼요. 관객에게는. 자, 하트 3을 맨 위에 올려놓겠다. 자, 그런 다음에 신호를 한 번 더 주면은 하트 3이 위에서 아래로 이동하게 됩니다 하면서 반대손으로 카드 맨 밑에 장 카드를 꺼내서 보여줍니다. 그럼 하트 3이 나와요. 하트 3. 자, 이때 기술이 하나 더 들어갑니다. 자, 뭐냐? 이제 아까 우리 배웠던 브레이크가 한 번 더 들어갑니다. 자, 브레이크를 좀 쉽게 걸 수 있는 방법이 좀 여러 가지 있는데, 저는 일단 어떻게 하느냐? 카드를 펼쳐요. 자, 이상이 없다. 이상이 없는 카드다 라고 하면서 속으로 두 장을 세요. 두 장 셌죠, 지금? 두 장을 셌고, 이 두 장의 카드가 지금 여기 있는 손가락을 가리고 있거든요. 자, 가리고 있을 때 새끼손가락을 넣어줘요. 넣어줘서 이렇게 브레이크를 잡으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브레이크를 잡아주면 돼요. 자, 이것도 힘들다 그러면은 카드를 이렇게 카드를 셉니다. 카드를 세서 두 장을 세고 새끼 손가락을 넣고 그대로 카드를 놔주면 돼요. 그러면 이게 브레이크가 됩니다. 브레이크. 자, 이런 식으로 쭉 세서 딱 두 장 남았을 때, 자, 두 장 남았을 때 새끼 손가락 들어가고 카드를 이런 식으로 브레이크를 걸어주면은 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이 브레이크를 건 상태에서 하트 3을 카드 한 장만 잡을 거예요. 한 장만 잡아서 카드를 뒤집습니다. 뒤집고 이제 관객에게 물어보는 거예요. 자, 원하시는 숫자 아무거나 말해달라고 해요. 자, 낮은 숫자를 고르면은 좀 신기함이 덜하니까 5에서 10 사이의 숫자 아무거나 말해달라고 해요. 예를 들어서 이제 7이라고 해볼게요. 자, 그러면은 이제 카드를 셀 건데 브레이크 걸려져 있는 이 카드를 반대손으로 다 잡을 거예요. 두 장을 잡을 거예요. 이거를 한 장처럼 보이게 할 거거든요. 자, 숫자 7을 골랐어요. 그러면은 브레이크 된 거 두 장 다 잡고 한 장처럼 보이게끔 해서 잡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근데 이때 중요한 거 뭐냐? 자, <clears throat> 우리가 카드를 이제 세 거자, 7장을 세 거잖아요. 그때 카드를 이제 우리 브레이크 걸었던 두 장의 카드를 한 장처럼 잡고 카드를 밑으로 보내는 게 아니라 카드를 위로 셀 거예요. 위로. 자, 다시 하나, 둘, 위로 셀 거예요. 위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장, 일곱 장 카드. 자, 일곱 번째 카드는 4 다이아라고 보여주고 이걸 외우라고 합니다. 자, 다 일곱 번째는 4 다이아가 있었습니다 라고 해서 외워달라고 하고 그대로 카드를 뒤집고 그 다음에 우리 손에 있는 카드 그대로 덮습니다. 덮어요. 자, 이제 거의 어려운 건 다 끝났어요, 거의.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하트, 실제로는 에이스 하트예요. 자, 이 하트를 다시 밑으로, 맨 밑으로 놓겠다고 말을 합니다. 놓겠다고 말을 하고 그 다음에 신호를 주면, 자, 우리 아까 관객한테 말을 하는 거예요, 이제. 자, 우리 아까 숫자 몇을 골랐죠? 7이었죠? 그러면은 7장을 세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면은 이 하트가 그대로 나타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 하트 딱 보여줬으면은 그대로 다시 뒤집고 카드 정리하고, 카드를 이제 에이스가 이제 밑에 있잖아요. 이게 에이스를 중간으로 보내야 하기 때문에 카드 한 절반을 떼서 이 맨 위에 있는 카드를 아래로 보내줍니다. 그냥 앞 뒤가 바뀌었다고 생각하면 돼요. 자, 그리고 나머지 에이스 하트, 근데 에이스 하트가 아니죠. 이제 의미 없는 카드. 자, 이거는 이제 뭐 뒷주머니라든지 앞주머니에다가 집어넣으시면 되는데, 중요한 거는 이 카드가 보이면 안 돼요. 보이면 안 되니까 이 상태에서 그대로 가져가서 이제 주머니에 넣어주면 됩니다. 무조건 이 카드가 관객이 볼 수 있게끔 해야 돼요. 이 카드가 절대 보이면 안 돼요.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뒤로 뭐 주머니, 뭐 뒷주머니나 앞주머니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에이스 하트는 이제 신호를 주면은 순간 이동을 해서 에이스 하트가 카드 뭉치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라고 하면서 에이스 하트를 여기서 꺼내주면은 되는 마술입니다. 네, <clears throat> 일단 해법부터 보여줬고, 이거를 이제 연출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리 친구들한테. 자, 의미 없는 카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세팅은 똑같아요, 아까처럼. 자, 의미 없는 카드 에이스 2, 3, 4 이렇게 되어 있죠. 그리고 이거 브레이크 된 상태에서 이제 관객한테 다가가서 마술을 보여줍니다. 자, 제가 카드 마술 하나 보여드릴게요. 카드는 이렇게 에이스부터 2, 3, 4 이렇게 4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카드 잡아줘서 뒤집고 카드를 에이스 2, 3, 4 4장의 카드가 있어요. 자, <clears throat> 먼저 하트 4를 맨 아래로 놓고 신호를 주면은 에이스, 자, 하트 4는 위로 올라오게 됩니다. 자, 이번에는 하트 3을 맨 위에 올려놓고 신호를 주면은 <clears throat> 하트 3이 위에서 밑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3. 자, 됐죠? 자, 카드는 지금 아무런 이상이 없는 상태예요. 자, 그래서 에이스, 자, 에이스를 잡고, 자, 3하트를 뒤집고, 자, 원하는 숫자 아무거나 말씀해 보실래요? 5요? 오케이, 좋습니다. 그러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자, 다섯 번째는 8 스페이드입니다. 기억해 주세요. 8 스페이드. 자, 그러면 이 하트를 다시 밑으로 놓고 신호를 주면은 우리 아까 관객의 숫자 몇 골랐죠? 5를 골랐죠? 자, 그럼 다섯 번째 장을 확인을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 하트 그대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자, <clears throat> 이번에는 마지막 에이스 하트입니다. 이 카드는 제가 뒷주머니에다가 잘 넣어두고 제가 신호를 주면은 이 에이스 하트는 순간 이동을 해서 카드 뭉치가, 에이스 하트가 카드 뭉치 안에 들어가게 됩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하면서 이렇게 마술을 마무리하면 되겠습니다. 이 마술이 이제 기술적인 부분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려울 수 있어요. 하지만 이제 계속 천천히 연습하시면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마술, 제일 쉬웠던 키카드 마술인데 이거는 관객이 섞어도 상관없습니다. 이제 카드 마술을 보여준다고 하면서 카드를 섞어달라고 해요. 그러면 카드를 막 섞겠죠? 자, 섞었어요. 자, 그리고 카드를 이제 받겠죠, 마술사가. 그리고 카드를 뒤집어요. 이렇게 뒤집어요. 뒤집어서 이제 카드를 살펴봐요. 카드는 이때 이제 관객에게 이제 말을 해주는 거지. 멘트를 해주는 거예요. 카드 잘 섞었네요 하면서 우리는 뭘 하느냐? 맨 밑에 있는 카드 5 다이아. 그러니까 실제로는 친구들이 했을 때는 5 다이아가 아닌 다른 카드가 나오겠죠? 자, 이렇게 펼쳐서 카드 잘 섞여 있네요 하면서 우리는 맨 밑에 있는 카드를 기억하면 됩니다. 저는 5 다이아가 나왔어요. 5 다이아 나왔고, 자, 저는 기억했어요. 지금 5 다이아. 그리고 카드를 다시 뒤집어요. 뒤집고 이제 카드를 하나 골라보세요 라고 해요. 뭐 보통 뭐 중간이나 아니 밑에 카드를 뽑은 친구들도 있는데 가끔 맨 위에 있는 카드를 뽑는 친구들이 있어요. 만약에 맨 위에 카드를 뽑는다? 완전 thank you, 완전 감사한 거죠. 왜냐? 우리 이미 이 카드를 외우고 있어요. 어떤 카드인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카드 맨 위에 있는 카드를 뽑았다? 그러면 그냥 그대로 관객한테 섞으라고 줘도 돼요. 막 섞어도 돼. 그리고 받아. 우리가 카드를 받고 그 다음에 관객의 카드를 찾는다고 하면서 우리가 기억했던 카드를 찾아서 관객 뽑은 카드는 이겁니다 라고 보여주면 되는 거예요. 근데 카드를 중간에서 이제 뽑았다. 중간에서 뽑았다. 자, 8 스페이드네요. 이때 실제로는 이때는 이 관객 카드가 어떤 카드인지 저 마술사는 몰라요. 관객만 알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8 스페이드를 이제 외웠다고 쳐요, 관객이. 그럼 관객의 카드를 맨 위에 올려달라고 해요. 자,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우리가 외웠던 5 다이아랑 관객의 카드랑 만나게 됩니다. 만나게 돼요. 자, 그리고 이제 카드를 섞는다고 하는데 오늘 수업하는 걸 보니까 카드 섞는 거, 셔플이 조금 힘든 친구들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좀 쉽게 하기 위해서 이제 셔플이 아니라 컷을 합니다. 자, 컷은 뭐냐? 그냥 카드 위아래를 바꿔주는 거예요. 위아래로 바꿔준다. 그래서 카드 맨 위에 있는 카드를 좀 떼요. 절반을 떼요. 떼서 그냥 밑으로 보내면 됩니다. 다시 위에 카드 좀 떼서 밑으로 보내면 돼요. 이걸 반복해주면 됩니다. 절대 안 섞여요. 자, 맨 위에 있는 카드 뭉치 조금 떼서 밑으로 보내줍니다. 이걸 빠르게 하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근데 천천히 카드를 조금 떼서 밑으로 이렇게. 자, 그리고 카드를 다시 뒤집어요. 뒤집어서 이제 카드를 찾을 거다 하는데 이때 관객한테 카드 이렇게 보여주지 말고 우리 마술사들만 이렇게 봐요. 마술사들만 볼 수 있게끔. 그래서 카드를 찾는데 뭘 찾느냐? 우리가 기억했던 카드를 찾는 거예요. 저는 5 다이아를 기억했기 때문에 5 다이아를 찾습니다. 여기 있네요. 자, 그러면 관객의 카드는 이 5 다이아 기준으로 왼쪽에 있는 게 관객의 카드예요. 오른쪽 아니에요. 왼쪽에 있는 게 관객의 카드입니다. 그래서 관객의 카드가 8 스페이드라는 걸 확인하고 관객의 카드는 8 스페이드입니다 라고 하면서 보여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를 연출로 한번 보여줄게요. 자, 카드를 이렇게 막 섞어요.
섞고, 자, 카드를 받아요. 마술사가 봅니다. 카드 잘 섞여 있네요. 자, 여기 중에서 카드 하나 골라주실래요? 자, 이 카드 기억해 주세요. 자, 기억하셨죠? 위에 올려주고, 자, 카드를 좀 섞어 볼게요. 자, 한번 찾아볼게요. 관객의 카드가 어디 있을까요? 아, 관객의 카드는 바로 5 다이아입니다. 네, 이런 식으로 연출을 하면서 마술을 하면 되겠습니다. 네, 이 마술 이렇게 선생님처럼 자연스럽게 이제 마술을 하기 위해서 연습이 많이 필요해요. 예, 연습도 해야 되고 말하는 거 연습도 해야 되고 연습 많이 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수업 때 배웠던 마술의 연출과 해법을 이제 영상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우리 오늘 토요일 날 우리 NLCS 마술 수업 받았던 친구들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 그래야 선생님이 몇 명이 봤는지 알 수 있으니까요. 네, 감사합니다.